사랑이라는 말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믿지 못한다고 말하는 게 더 설득력 있으려나요? 동경하는 마음에서 나오던 연인 사이의 사랑이던 심지어 가족 간의 사랑까지도 딱히 믿고 싶지 않아요. 날 비관주의자라고 불러도 좋아요. 결국 당신도 나와 같아질 테니까. 춤밖에 남지 않은 내 인생을 보며 당신들은 실패했다고 말할지도 몰라요. 돈, 가족, 명예, 그리고 사랑까지. 무엇 하나 제대로 된 게 없죠. 중요한 건 난 춤이라도 남아있다는 거예요. 날 평가하는 당신들이 어리석어 보여요. 그 자리는 당신들의 것이 아닌데 말이죠. 아니, 사실 누구의 것도 아니죠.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건 다 소모품이랍니다. 다 써버리면 그만인 것들이죠. 그게 당신들의 유효기간이고 날 손가락질하던 당신들이 그곳에 떨어져 이 밑바닥까지 왔을 때, 그땐 지상에서 당신들이 무엇을 남겼는지 평가해주죠. 모든 사람들은 태어날 때부터 실패한 인생을 살게 되어 있으니까요. 이건 제 저주입니다. 그 어떤 것도 완성시키지 못한 도자기 인형의 저주.